나는 더 이상 구하지 않았다. 하지만 부처님은 가장 귀한 것을 주셨다. 그는 자리에서 일어나 의복을 단정히 하고 오른쪽 무릎을 꿇고 앉아 두 손을 합장합니다. 그리고 고개를 숙여 부처님의 얼굴을 우러러봅니다. 세존이시여, 저희는 나이가 많아 이제 더 구할 것이 없다고 여겼습니다. 이미 고통에서 벗어나 열반의 경지에 이르렀다고 믿었고 더 이상 배움은 없다고 여겼습니다. 보살의 법 신통의 경지 중생을 성취시키는 수행조차도 저희는 외면했었습니다. 그런데 지금 부처님께서 저희에게 위없는 깨달음의 수기를 주셨습니다. 그 순간 가슴 깊은 곳에서부터 커다란 기쁨이 올라왔습니다. 이전에는 한 번도 이런 기쁨을 느껴본 적이 없었습니다. 구하지 않았지만 더없이 귀한 것을 저절로 얻게 된 느낌입니다. 어쩌면 진짜 보물은 구하려 애쓸 때가 아니라 마음을 내려놓았을 때 오는지도 모릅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마음의 공양입니다.